60세 이후 절대 하면 안 되는 최악의 운동. 60세 넘으셨다면 건강을 위해 했던 이 운동이 오히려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혹시 매일 하고 계신가요? 영상 끝까지 보시면 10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운동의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눌러주시면 당신과 가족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 쌓일 거예요. 60세 이후 관절과 척추를 망가뜨리는 최악의 운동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윗몸 일으키기. 복근보다 허리와 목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. 잘못된 자세는 허리 디스크를 유발하는 지름길입니다. 두 번째, 달리기. 약해진 무릎 관절에 체중의 3~4배에 달하는 충격을 줍니다. 연골이 빠르게 닳아 퇴행성 관절염을 앞당깁니다. 세 번째, 무거운 역기 들기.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켜 뇌졸중이나 심장마비 위험을 높입니다. 또한 어깨, 허리 등 전신의 부상 위험이 매우 큽니다. 네 번째, 과도한 허리 비틀기. 뚝 소리가 나면 시원하다고 느끼지만 이는 척추의 미세 손상을 일으키는 위험 신호입니다. 이제부터 이 4가지 운동은 피하고 걷기나 수영 같은 저강도 운동으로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만드세요.